랭킹 다이너마이트.
안녕하세요, 마인입니다. 오늘은 발매금지 당한 너무나도 과격한 장난감 탑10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 빌딩 충돌. 아이들 과자에 포함된 장난감 중에 이런 것이 들어있다면 부모는 어떻게 설명해야 좋을까요? 이것은 아무리 봐도 2001년 세계무역센터를 무참하게 파괴한 사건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뿐 아니라 2004년에는 오사마 빈라덴으로 보이는 인물이 쌍둥이 빌딩 사이에 서 있는 버전도 발매되었습니다. 2004년 발매사인 리진은 이 장난감을 리콜하였으며 장난감 제작사에게 유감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모유 수유 장난감. 아이에게 엄마처럼 젖을 주는 훈련이 정말 필요할까요? 이것은 그런 훈련을 위한 장난감입니다. 아이가 아기 인형에게 젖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속 브래지어를 달고 인형을 가슴에 가까이 대면 인형이 소리를 내며 젖을 먹는 시늉을 합니다. 스페인의 장난감 회사가 8세부터 10세 아이를 대상으로 발매하였지만 찬반 양론을 불러일으키는 장난감이 되고 맙니다. 스트리퍼 폴 키트. 이것은 대상 연령이 11세 이상인 장난감으로 실제 장난감 매장에서 판매 중입니다. 폴댄스용 폴뿐만 아니라 섹시한 속옷과 가터, 장난감 지폐, 연습용 DVD가 들어있습니다. 패키지는 여자아이들에게 내면에 잠재된 젊은 섹시함을 해방시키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노라 아쿠아 펫. 이 장난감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정말 아이용인지 아니면 성인용인지 하는 것입니다. 받침대가 되는 두 개의 다리 부분과 노라가 들어있는 수조 부분을 맞추면 너무 낯이 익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색상도 분홍색이어서 상당히 현실감이 느껴집니다. 다른 색상을 택할 수는 없었던 걸까요? 대박인 것은 D라고 쓰인 커다란 버튼. 이것은 노라의 D이겠지만 다른 의미로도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 스키퍼 인형. 스키퍼는 1964년에 마비의 첫 동생으로 등장했지만 그녀는 지금까지의 인형과는 달랐습니다. 마비가 전혀 나이를 들지 않는 것에 비해 스키퍼는 여성의 성장과 함께 변화가 생기는 장난감이었습니다. 스키퍼의 왼팔을 비틀면 가슴이 커지는 구조였습니다.
어쩌면 가까운 장래에 아줌마로 변하는 바비 인형이 나타날지도 모르겠네요. 롱다트. 롱다트는 잔디다트로도 불렸으며 그 이름 그대로 잔디 위에 놓인 표적을 향해 던지는 다트였습니다. 잔디에 잘 꽂히도록 끝부분이 날카로웠으며 크기도 보통 다트보다 컸습니다. 당연히 사람을 향해 던지면 대참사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미국에서는 1988년 발매가 금지되었고 장난감 가게에서도 수거당했습니다. 양배추 인형. 양배추 인형은 1990년대에 크게 유행한 인형입니다. 또한 이 인형의 스낵타임 키즈 시리즈는 1996년에 등장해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인형에는 자동으로 움직이는 롤러가 달려있어 플라스틱 스낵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어디든 손가락을 쑤셔보는 경향이 있는데 당연히 이 인형의 입에도 손가락을 넣어봅니다. 그 결과 아이들의 손가락과 머리카락이 인형의 입에 말려 들어가는 사고가 빈번히 일어나 50만 개 이상의 인형이 1년 만에 리콜되었습니다. 아빠 안장. 아이와 보내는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아빠 안장 나도르는 무게가 6kg이나 나가는 인간 안장입니다. 1965년 처음 등장했을 당시에는 잘 팔리지 않는 그저 그런 장난감이었습니다. 그 후 사용법을 개량해서 나도르로 이름을 바꾸고 판매하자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나도르 때문에 아버지들이 요통에 시달리는 결과로 이어져 판매가 중지되었습니다. 흑인 아기 인형. 2009년 코스트코가 발매한 원숭이 인형이 포함된 아프리카계 미국인 아기 인형이 커다란 물의를 빚었습니다. 코스트코가 정말 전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모자에 인종차별 의미인 원숭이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코스트코는 몇천 개나 되는 인형을 리콜하고 사죄하였습니다. 길버트 원자력 연구실. 1951년 발매된 이 장난감은 아이들이 원자력에 흥미를 갖길 바라는 마음에서 발매되었습니다.
이 장난감에는 가이가 카운터, 윌슨 안개 상자 등 본격적인 실험 도구에 포로늄 210 등의 방사성 물질도 소량이지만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장난감은 발매 후 20년 가까이 아무 일 없이 판매되었다는 것입니다. 1970년대가 되어서 방사선 물질이 아이들의 몸에 해로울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며 발매가 금지되었습니다.